이거는 이렇게 복수 소유격이니까 apostrophe가 이렇게 뒤에 와 있는 거겠지? 자, 뭐에도 불구하고냐면 이러한 생체 인식 시스템의 increasing, 얘들아, 이거는 뒤에 나와 있는 popularity를 꾸며주는 현재 분사야. 증가 중인 인기에도 불구하고 there are rising, 얘들아, 우리 rising도 뒤에 나와 있는 concern을 꾸며주는 현재 분사야. 얘도 마찬가지로 증가하는이야. 똑같아. 앞에 나와 있는 increasing이랑 의미가 똑같아. 증가하는 뭐가 있대? 우려가 있대. 우려. 우려들이 있다. 뭐에 대한 우려냐면 biometric technologies. 이게 뭐지? 생체 의학 혹은 생체 인식 기술에 대한 우려가 증가하고 있다. 이런 얘기야. 자, 일단 첫 번째 one such concern. 그러한 이란 뜻이지, such는. 그러한 우려 중에 하나는 is that, that은 접속사 that, 바로 뭐냐? The data. 얘들아, 이렇게 끊어봐. 그리고 여기까지 괄호로 묶어봐. 그리고 여기 앞에 나와 있는 데이터를 꾸며주는 거야. 데이터는 데이터인데 어떤 데이터냐면 collected by니까 뭐뭐에 의해 축적된 이런 뜻이겠지. 뭐에 의해 축적된 거야? Biometric scanners. 이게 뭐지? 생체 인식 스캐너지. 생체 인식 스캐너들에 의해서 축적된 데이터는 얘들아, can be accumulated랑 used 다 수동태야, 얘들아. 이거 축적될 수 있다. 그리고 and used, 사용될 수 있다. Without, 뭐 없이 your noticing. 얘들아, 우리 noticing이 무슨 뜻이지? 알아차림이라는 명사지. 그러니까 너가 알아차리지도 못하는 사이에 정부나 혹은 다른 기관이 너의 어떤 지문이나 안면 인식된 그 데이터나 이런 것들을 몰래 쓸 수가 있다는 거야. 너도 모르는 사이에. 자, in fact, 실제로 it has been reported. 얘들아, it은 가주어야. 그리고 얘들아, 뒤에 has been reported 밑줄 쳐야겠지. 현재 완료 수동태겠지. 그것은 보고되었다. 얘들아, that부터 진주어야. 여기까지. 뭐가 보고되었냐면 some governments, 몇몇 기관들. 근데 어떤 기관들이냐면 including the US government. 뭐를 포함하는 거지? US, 미국 정부를 포함한 몇몇 정부 기관들에서 뭐가 됐대? 얘네가 have collected. 얘들아, 이거 현재 완료지. 이 미국의 정부 기관을 포함한 여러 정부 기관들이 뭐를 했다는 게 밝혀졌냐면 모아왔다는 거야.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계속해서 축적을 해왔다는 거야. 뭘 축적을 해왔냐? Information, 정보를 모아왔대. 몰래 몰래. 사람들의 생체 인식 정보를.
By using, 뭘 사용함으로써? Biometric technology. 이게 뭐지? 생체 의학 기술이지. 생체 인식 기술을 사용함으로써 몰래 몰래 다 모아왔다는 거야. 그리고 and shared it. 얘들아, 여기서 it은 당연히 뭐겠어? information이겠지. 그 우리의 어떤 생체 정보들을 공유를 했대. 다른 국가들이랑. Furthermore, 게다가 이런 뜻이지. 게다가 there is also the possibility. 또한 뭐가 있냐면 가능성이 있는데 that 어떤 가능성이 있냐? Biometric information. 자, 생체 인식 정보가 could be stolen. 얘들아, 수동태지. 조동사 수동태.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이렇게 일단 쓰고 조동사 수동태라고 도난 당하다라고 써야 돼. 그러니까 도난을 당하는 거야. 도난 당할 수 있다. 그리고 used for, 뭐에 사용이 될 수가 있냐면 the purpose. 얘들아, 이건 목적이지. 어떤 목적이냐면 identity theft. 얘들아, 이게 뭐냐면 외워야 돼. 이거는 신원 도용에 사용될 수가 있다는 거야. 그럼 답이 뭐게? 3번이겠지. The dangers. 얘들아, 위험성이야. 이거 뭐로 바꿀 수 있냐면 risks로 바꿔 쓸 수 있어. 위험. 근데 뭐의 위험이냐면 using biometric technology. 생체 인식 기술을 사용하는 것의 위험. 3번. 자, 그 다음 밑에 24번. 자, 24번을 봐봐. Believe it or not. 얘들아, 이거 무슨 뜻이냐면 믿거나 말거나 이런 뜻이야. 믿거나 말거나. 자, 그 다음 얘들아, 이거 진행형 수동태지. 그러니까 수동태인데 진행되고 있다는 의미야. 그러면 이런 건 어떻게 쓰냐면 being PP로 써줘야 돼. Being PP. 강요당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면 돼. 강요당하는 중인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돼. 강요당하는 것. 근데 뭐 하는 걸 강요당하는 거냐면 to retire. 얘들아, 우리 retire는 퇴직이란 뜻이야. 퇴직. 퇴직을 강요당하는 것. 혹은 getting laid off. 얘들아, 우리 getting laid off는 무슨 뜻이냐면 해고당하는 것이라고 바꿔 쓸 수 있어. 아, 그러니까 이런 의미야. 뭐로 바꿔 쓸 수 있는지를 꼭 써놔야 돼. Getting fired. 우리 fired가 fired가 해고당하다 이런 뜻이야. 해고당하는 건요. 혹은 퇴직을 강요당하는 건요. Can be a positive experience. 긍정적인 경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얘들아, 여기서 it은 바로 앞문장 전체야. 퇴직을 강요당하거나 해고당하는 거. 이거는 makes, 만들어주는데 너를 뭐 하도록 만들어주냐면 re-evaluate. 얘들아, 우리 re-evaluate는 무슨 뜻이냐면 재평가하다 이런 뜻이야. 너를 재평가할 수 있게끔 도와준대. 얘들아, 여기서 where 세모 쳐봐.
<clears throat> 당연히 이거 뭐겠어? 간접 의문문이겠지. 어딘지라고 해석해야 돼. 그리고 얘는 무조건 뒤에 주어 동사의 순서로 와야 된다는 거. 그래서 지금 your career가 주어. 왜냐면 요거 is의 축약이거든. 그래서 is going이 동사. 의주동. 너의 현재 커리어가, 즉 경력이 어느 정도인지, 어디 위치에 있는지를 알 수 있게끔 해주는 기회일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한 번 내가 만약에 기업한테 퇴직을 당해, 강요를 받아, 해고를 해고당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무조건 그 다음에 더 잘 가야겠다, 더 잘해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지금 내 경력이 어느 수준인지를 확인할 수 있다. 이런 얘기거든. 자, 그 다음 but 하지만요. Your first interview. 얘들아, 우리 first interview는 첫 면접이야. 하지만 너의 첫 면접. 근데 언제 이후에 첫 면접이냐면 being laid off. 얘들아, 우리 being laid off 아까 말했지. 해고 당하는 거라고 얘기했지. 해고 당한 이후에 좀 자신감이 떨어진 상태에서 다른 회사로 가는 첫 면접을 봤을 때 이거는 당연히 will be scary. 조금 두려울 수 있어요. So 그렇기에 role play. 얘들아, 우리 role play는 당연히 역할극이란 뜻이야. 역할극. It first with a friend. 얘들아, 이거 무슨 구문이게? Role play it first with a friend. 이거 약간 구어체야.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일단 너의 친구와, 꼭 써놔야 돼. 일단 너의 친구와 먼저 역할극을 해봐라. 이렇게 해석해야 돼. 자, until. 얘들아, 뭐뭐까지지. 뭐 할 때까지냐면 you feel more comfortable. 너가 좀 편안함 혹은 자신감을 얻을 때까지 한번 역할극을 해보라는 거야. 자, 그 다음 the new company. 얘들아, 새로운 회사는요. will probably 아마도 ask 물어볼 거예요. Your old one. 얘들아, 우리 old one은 무슨 뜻이게? 당연히 옛 회사라고 생각하면 돼. 여기서 one은 무조건 company야. 그 옛 회사를 먼저 물어볼 거야. For references, 뭘 위해서? 우리 reference는 여기서 신원 조회. 그러니까 정말 이 사람이 경력이 있는 사람인지를 물어보려고 옛 회사에 대해서 물어볼 거래. 자, 그 다음 and while. 얘들아, 여기서 while은 뭐뭐일지라도 이렇게 해석해야 돼. 뭐일지라도냐면 they are unlikely to be bad. 얘들아, 우리 여기서 they는 당연히 누구겠어?
여기서 they는 누구겠어? 당연히 the new company야. 이 새로운 회사는요. 얘들아, 우리 be unlikely to 동사 원형 이거 무슨 뜻이지? unlikely니까 뭐뭐할 가능성이 낮다. 얘들아, 이 회사가 나한테 내 전 회사를 물어보는 게 과연 내 전 회사를 뭐 나쁘게 생각해서, 그러니까 얘 뭐야, 얘 도대체 어디 출신이야, 이런 막 취조의 느낌으로 물어보는 건 아니겠지. 그냥 이 사람이 정말 경력이 있는 사람인지의 그 여부만 확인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뭐일 가능성이 낮은 거냐면 bad. 우리 bad는 나쁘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나쁜 말을 하다라고 생각하면 돼. 이 지금 내가 전 회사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고 해서 현 뭔가 새로 면접을 보는 그 직장에서 나한테 뭔가 나쁜 말을 할 확률은 없어. 나쁜 말을 할 가능성은 매우 낮다. 그렇기 때문에 it's best. 뭐가 최선이냐면 최선 to tell your interviewers. 얘들아, 우리 interviewers는 면접관들이야. 이거 절대로 뭐랑 헷갈리면 안 되냐면 interviewees랑 헷갈리면 안 돼. interviewees. 이게 나야. 그러니까 면접자. 면접 보는 사람. 그냥 최선을 다해서 말하래. What happened? 무엇이 발생했는지. 자, 그 다음 paint things. 얘들아, 여기서 paint는 무조건 명령문이야. 묘사해라. 동사 원형으로 시작했으니까. 뭘 묘사하냐면 things, 어떤 것들을 in a positive light, 어떤 방식으로? 긍정적인 light니까 관점에서. 자, by explaining 밑줄 쳐봐. 설명함으로써 라고 해석해야겠지. 자, 뭘 설명하는 거냐면 why your position, 너의 왜 도대체. 얘들아, 이거 간접 의문문일까 아니면 관계부사일까? 관계부사야. 왜냐면 꼭 써놔야 돼. 요거 나올 것 같아. 앞에 the reason이 생략되어 있어. 생략 안 해도 돼. 그냥 써도 돼. 근데 생략되어 있어. The reason why, 도대체 왜 너의 position, 얘들아, 우리 포지션은 당연히 역할, 입지 이런 뜻이겠지. 도대체 왜 너의 역할, 지위가 was no longer, 얘들아, 우리 be longer required까지 괄호로 묶어봐. 더 이상 뭐뭐 않다 이런 뜻이지. 더 이상 요구되지 않았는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내가 어쨌든 간에 그 회사에서 잘렸다는 건 지위를 박탈당한 거잖아. 내 왜 역할이 왜 도대체 더 이상 이제 나에게 요구되지 않는지를 그냥 자세하게 설명하라는 거야. 긍정적으로. 그리고 how much, 얼마나 많이 you are looking forward. 얘들아, 우리 looking forward to는 무슨 뜻이지? 뭐뭐를 기대하다 이런 뜻이지. 얼마나 많이 너가 기대하고 있는지. 뭐를? Fresh challenge. 얘들아, 우리 fresh가 무슨 뜻이지? 신선한 이런 뜻이지.
새로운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이 회사에서, 새로운 회사에서 얼마나 신선하고 새로운 도전을 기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 얘기를 하라는 거야. 자, 그 다음 don't bad mouth. 얘들아, 우리 bad mouth 이렇게 밑줄 쳐봐. 이거 무슨 뜻이냐면 그냥 여기서는 동사로 쓰였어. 욕하다 이런 뜻이야. 욕하지 마. 너의 옛 상사를, 그러니까 전 회사를 욕하지 말라는 거야. Because 왜냐하면 you will look. 얘들아, 여기서 look는 무조건 뭐뭐처럼 보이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이거 뭐로 바꿔 쓸 수 있냐면 seem으로 바꿔 쓸 수 있어. 꼭 외워야 돼. 너가 뭐처럼 보일 수 있냐면 disloyal. 얘들아, 우리 disloyal은 충성심이 없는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신의가 없는. 되게 충성심 없어 보인대. 전 상사를 욕하는 건. 자, but 하지만 do emphasize. 얘들아, do 당연히 별표 동그라미 쳐야겠지. 뒤에 나와 있는 emphasize를 꾸며주는 강조의 do동사야. 뒤에 나와 있는 동사를 꾸며주는 앞에 일부러 요 동사를 꾸며주고 싶어서 앞에다가 do를 한 번 더 써준 거야. Do emphasize. 하지만 정말 강조하래. Emphasize는 강조. 뭘 강조하냐면 all that 모든 것들. 근데 어떤 것들이냐면 you learned it, 너가 배운 것들 from the experience 그 전 회사에서의 경험을 통해 배운 것들을 전부 다 얘기해라. 자, 그 다음 this will value your honesty. 얘들아, 여기서 value는 동사야. 가치 있게 여기다. 얘들아, 그리고 여기서 they는 the new company겠지. 새로운 회사가 너를 가치 있게 여겨줄 거예요. 너의 정직함을. 다 솔직하게 얘기하면. 여기까지 빨리 써야겠지. 자, 그럼 얘들아, 이거 답 뭐겠어? 4번이겠지. How to approach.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 Interviews. 면접을. 뭐한 이후에? Losing your jobs. 너의 직업을 잃은 이후에. 요런 지문이었어. 자, 그 다음 29번. 얘들아, 이거 너네 시험 얼마 안 남았는데 내가 더 불안해가지고 지금 영상을 미리 찍어놓는 거거든? 그래서 꼭 봐야 돼, 다. 얘들아, 이걸 봐봐. 29번. According to Russian experts. 얘들아, 이게 뭐냐면 러시아의 전문가들에 따르면, 얘들아, 우리 stray, 밑줄, 이거 무슨 뜻이냐면 길을 잃은 이런 뜻이야.
길을 잃은 개들. 근데 어디에 개냐면 in Moscow. 얘들아, 우리 모스코바지. 모스코바에 있는 길을 잃은 개들은요. Are becoming 점점 뭐가 되냐면 much smarter. 얘들아, 이거 어법상 문제가 있는지 봐봐. Much는 뒤에 나와 있는 비교급. 비교급이라고 하면 이렇게 er 붙은 애들을 얘기하는 거지. 비교급을 꾸며주는 강조 부사야. 문제 없지. 훨씬이라고 해석하는 거야. 뭐 아무런 문제 없어. 훨씬 더 똑똑해지고 있대, 이 들개들이. 자, they display. 얘다 우리 display는 전시하다 원래 이런 뜻이거든. 근데 여기서 보여준다라고 해석하는 게 좋아. 그들은 보여줍니다. 뭘 보여주냐면 surprising. 얘다 우리 surprising은 놀라운 skills, 기술들을 보여준다는 거지. 자, such as 뭐와 같은 이런 뜻이거든. 뭐와 같은 기술들이냐면 the ability, 능력이래. 근데 뭐 할 수 있는 능력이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괄호로 묶어봐. 그리고 여기 앞에 나와 있는 ability를 꾸며줘. 자, 능력은 능력인데 어떤 능력이냐면 to recognize. 일단 우리 recognize가 무슨 뜻이지? 인식하는 거지. 뭘 인식을 하냐면 their stop. 얘들아, 우리 stop이 무슨 뜻이지? 내릴 곳이라고 해석해야 돼. 내릴 곳. 명사로 가야 돼. 명사. 내릴 곳을 완벽히 인식한대. While. 얘들아, 뭐뭐 하는 동안에 이런 뜻이지. 뭐 하는 동안이야? Riding the subway. 얘들아, 우리 riding the subway가 뭐야? 지하철 타고 가는 거. 얘네가 지하철도 타나 봐. 지하철을 타고 가는 동안에 중간에 자기가 어디에서 내려야 되는지를 알고 있대. 자, 그 다음 these dogs, 이러한 개들은요. Actually, 실제로요. Commute from, 얘들 우리 commute from은 우리 회사 갈 때 통근한다라고 얘기하지. 통근한다 이런 뜻이야. 얘네도 통근한대. 어디서 통근한대? 바로 suburbs. 얘들 우리 suburbs가 무슨 뜻이지? 이건 진짜 외워야 되지. Suburb. 얘들아, suburb가 설마 지하철일까? 전혀 아니지. 외곽이란 뜻이야. 교외. 그러니까 도시의 외곽 지역들. 교외 외곽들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는 경향이 있냐면 얘들아, 근데 where 세모 쳐봐. Where는 당연히 관계 부사야. 앞에를 봐봐. 장소지. 문제 있어 없어? 없단 말이야. In which로 바꿨을 수 있단 말이야. 교외 지역은 교외 지역인데 어떤 지역이냐면 they leave to the city center. 얘들아, 그들이 어디로 이동한대? 이 우리 무조건 from 동그라미 to 동그라미야. From A to B야.
A에서 B로야. 교외 지역에서 어디로 이동한다는 거야? 두 번째로는 city center, 도시 중심지로 이동한대. 교외, 그러니까 그 외곽 쪽에 있다가 통근한대. 도시 중심지로. 그리고 얘들아, where 세모. 여기서 where도 당연히 뭐겠어? 관계 부사겠지. In which로 바꿔야겠지. There is more food. 근데 이 도시 중심지는 어떤 곳이냐면 더 많은 음식이 있대. To scavenge. 얘들아, 우리 scavenge는 무슨 뜻이게? 쓰레기 더미를 뒤지다 이런 뜻이야. 자, 그 다음 they even know. 그들은 심지어 알고 있어요. Enough. 얘들아, 우리 enough는 무슨 뜻이지? 충분히. 충분히 알고 있대. 뭘 알고 있냐면 to get on the first or last subway car. 얘들아, 얘네가 to get on, 우리 get on 자체가 탑승하다 이런 뜻이야. 어디에 탑승하는 거냐면 첫 번째 혹은 나 마지막, 그러니까 첫 칸 혹은 마지막 칸. 근데 어디에? Subway car, 지하철. 지하철의 첫째 칸이나 마지막 칸에 탈 만큼 충분히 알고 있대. 우리 첫째 칸이랑 마지막 칸이 제일 사람이 덜 하잖아. 그래서 사람이 덜 붐비는 칸이라는 것도 알고 있어서 거기에 탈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똑똑한가 봐. 그리고 얘들아, 콤마 which지. 뒤에 주어 없으니까 주관대 계속적 용법이겠지? 선행사가 어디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그리고 그것은 are less, 덜 어떻게 되어 있대? Crowded, 붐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once 세모. 일단 뭐뭐 하면 이런 뜻이지. 일단 뭘 하는 거냐면 they get downtown. 얘들아, 우리 여기서 get은 도착하다 이런 뜻이야. 얘네가 만약에 어디에 도착을 해? Downtown이니까 시내. 만약에 일단 시내에 먼저 도착하면 they display, 그들은 보여준다. 뭘 보여주냐면 more impressively. 얘들아, 우리 impressively는 무슨 뜻이지? 인상적으로 이런 뜻이야. 인상적으로 intelligent, 지능적인 행동을 보여준대. 얘들아, 그 개들이 어떻게 하냐면 creep up. 얘들아, 우리 creep up on은 무슨 뜻이게? 모모에게 살며시 다가간다 이런 뜻이야. 누구에게 살며시 다가가냐면 사람들에게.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carrying food 괄호로 묶고 앞에 나와 있는 people을 꾸며줘. 음식을 가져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간다는 거야. 그리고 나서 and bark suddenly, 짖어 갑자기.
이렇게 짖는 이유가 뭐겠어? Frightening, 겁주는 거지. 겁주면서 얘들아, 누굴 겁주는 거냐면 their victims. 얘들아, 우리 victims가 무슨 뜻이지? 피해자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먹을 걸 뜯기는 사람들. 피해자들에게 막 짖어서 막 겁을 준대. 그래서 causing, 뭘 야기하냐면 the food, 그 음식이 to fall to the ground, 바닥으로 떨어지도록 야기한다는 거야. 자, 그 다음 the food, 그 음식은요 is then, 얘들아, 우리 then은 무조건 그리고 나서야. 그리고 나서 snatched up, 얘들아, 우리 is 동그라미, snatched 동그라미, up by 동그라미. 얘들아, 요거 무슨 뜻이게? Snatched up by, 뭐뭐에 의해 잡아채진다. 누구에 의해서 잡아채지는 거야? Dogs, 강아지들에 의해서 잡아채진다는 거지. 얘들아, 그 다음 요거 밑에를 봐봐. 일단 답이 4번이었어. 자, 이거는 왜 틀렸냐면 이거는 우리 방학 때 했던 건데 얘들아, not only 밑줄 쳐봐. 우리 요거는 진짜 별표 쳐야 돼. 우리 not only는 무슨 구문이지? 부정어구 구문이야. 그러니까 부정어구야. 부정어가 문두에 오잖아. 그러니까 이런 not과 같은 표현이 다 부정어잖아. 부정어가 문두에 오면 무조건 꼭 써놔야 돼. 뒤의 주어 동사의 도치가 발생해. 무조건. 부정어구가 문두에 오면 무조건 뒤에 주어 동사는 도치돼야 돼. 그래서 얘들아, 요거 뭐로 바꿔야겠어? Is, 그러니까 먼저 동사가 먼저 와야겠지. Is this behavior intelligent로 와야 되는 거야. 그냥 단순히 주어랑 동사의 순서만 바꿔주면 돼. 요거랑 요거의 순서만 서로 뒤바꿔주면 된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야 돼. 자, 뭐일 뿐만이 아니라 이 행동이 매우 지능적일 뿐만 아니라 it also shows, 얘들아, 근데 요 콤마 나왔으니까 문장 끊겨서 뒤에는 바꿀 필요 없어. It also shows great intuition. 얘들아, 우리 intuition이 무슨 뜻이지? 직관, 육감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뭔가 나한테 먹이를 줄 것 같은 사람 혹은 먹이가 많을 것 같은 사람을 찾아 돌아다닌다는 거야. 얘들아, as 세모. 여기서 as는 뭐뭐 때문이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because로 바꿨을 수 있다는 거 꼭 써놔야 돼. Because나 since. 왜냐하면 the dogs, 그 강아지들이요, are able to, 뭐가 가능하냐면 determine. 얘들, 우리 determine은 판단하다 이런 뜻이지. 얘네는 판단하는 게 가능하대. 얘들아, who, 여기서 who는 당연히 뒤에 주어가 없으니까 주관대겠지. Who is likely to be, 얘들아, 누가 더 가능성이 높은지, 뭐 할 가능성이 높은지야? Startle, 얘들아, 우리 be startled이니까 수동태겠지. 깜짝 놀라게 되다.
Enough to drop their snack. 그들의 간식을 떨어뜨리기에 충분할 만큼. 그래서 요건 답이 뭐겠어? 요거는 답이 4번이 되는 거야, 4번.